반갑습니다. 예수는 빛교회입니다. 오늘은 삶의 예배 가운데라는 제목으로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삼 면에 있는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 나눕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우리나라는 민간신앙과 불교, 유교의 영향이 강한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절기, 명절마다 제사를 지내는 문화를 갖고 있지요. 요즘 많이 간소화됐고 그 제사가 어, 아내들에게, 어머니들에게 많은 부담이 되고 어려움이 되고 스트레스가 되기 때문에 좀 간략하게 간소화되는 추세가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행사이고 또 중요시 되어왔던 전통입니다.
그렇게 조상에 대한 예를 무척 중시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선조에 대한 예를 믿고 살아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과 동일시되는 신앙과 영적 권위를 갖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에서 분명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허락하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예수쟁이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핍박을 받았지요. 대응 방법에 있어서 잘 잘못을 떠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조상을 신이 아닌 조상으로 기념할 뿐 그들에게 예배하지 않고 그들에게 기도하지 않았기에 우리는 핍박받았습니다. 교회 부흥과 함께 요즘은 그 핍박들이 줄어들었을 거라 생각했지만 지금은 강력한 세계관의 충돌들로 인해 신앙을 지키기 오히려 더 힘든 부분들도 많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지만 세상의 기준으로 살기 힘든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의 입장이 되어봅시다. 유대인은 강력한 그들의 전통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했더니 핍박 때문에 성전에 들어가기 어려워지고 말았습니다. 예로부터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부정한 자들 또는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결국 유대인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믿었더니 이방인 취급을 받았다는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서 소외됐다는 이야기지요. 우리는 세상에 속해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을 무시하고 나 혼자 혹은 우리끼리 살 수 없습니다. 세상에 들어갈 수 없이 왕따가 된 채 살아가야 하는 것, 그것이 과연 우리 삶에 가능한 일일까요? 전체를 따돌리고 홀로 살아가는 것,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세상에 들어가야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히브리서 말씀은 우리가 참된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게 되었다 설득하며 세상에서 살아갈 방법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말씀으로 함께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속죄의 영원한 제사에 대해 십 장에서 증거하고 계시지요. 오늘 본문에 앞선 오 절에서 십 절에서는 자기 몸을 속죄 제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인 십일 절에서 십팔 절에서 그리스도의 제사는 더 이상 다른 제사를 불필요하게 한 완전하고도 영원한 제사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은 히브리서의 핵심 중 핵심이라 할 수 있으며 지금까지도 지속해온 각종 구약적인 요소들에 근거한 예수님의 우월성, 예수님의 뛰어나심, 복음서에 나오는 그리고 여러 서신서들의 신약성경에 나오는 율법의 완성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증거하며 결론을 짓지요. 여기에서 저자는 더 이상의 제사는 필요 없게 만들어버리신 완전하고도 영원하신 그리스도의 제사에 대한 간단 명료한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유대인들에게 성전에 미련을 두지 말라고 권면하며 다시 시편과 예레미야를 인용합니다. 매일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는 죄를 없게 하지 못하지만 그리스도께서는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기록처럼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님의 제사로 영원히 또 온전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법은 우리 마음과 생각에 기록되며 우리의 죄와 불법은 하나님 앞에서 기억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이것을 사하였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구약에 근거하여 그리스도의 탁월성과 그를 통한 제사의 완전성을 이야기해온 히브리서 저자가 이제 그의 모든 이야기에 방점을 찍는, 마침표를 찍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완전한 언약이 세워지고 제사가 드려졌으므로 이제 더 이상 옛 언약과 제사를 거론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전통에 얽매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그 역사를 가리우지 말라는 것이지요. 유대인들은 가축의 피를 들여 예배했던 과거에서 벗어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완전한 하늘의 성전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이 형식적인 의례에 신앙의 기초를 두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형식에 얽매인 예배는 물론 필요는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가 허례 허식으로 구별됨을 아무리 공저해도 결국 본질의 변화가 없이 세상에 나아가면, 우리를 그렇게 나타낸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죄악의 길이 될 뿐입니다. 목사가 목사답지 않고 예배가 예배답지 않고 교회가 교회답지 않으면 아무리 교회라는 간판, 목사라는 간판, 장로라는 타이틀을 달아도, 권사 집사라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타이틀을 달아도 아무 의미 없다는 것이지요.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 제사하는 자만이 구원을 얻습니다. 히브리 출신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신분과 속죄 사역이 그에 각각 대응되는 각종 구약적 요소들보다 우월함을 밝혀 결국 유대교에 대한 그리스도교의 예수님을 믿는 이 그리스도교의 우월성을 이야기하는 히브리서, 이 히브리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즉 히브리서는 신약 교리 서신의 전형적인 패턴에 따라 교리적 설명이 나오는 앞부분과 그 교리에 근거한 실천적 교훈을 다루는 뒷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지요. 먼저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여 완성시키는 예수님의 각종 구약적 요소들에 대한 우월성을 이야기하는 전반부는 바로 앞절인 십 장 십팔 절로 정리되었습니다. 이제 십구 절부터 시작되는 후반부에서는 예수님의 그 우월성을 근거로 새 언약에 따라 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인내하는 믿음과 그의 합당한 생활에 대하여 다룹니다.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히브리서 저자는 유대인들에게 이제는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선포합니다.
아무리 유대인이라 해도 제사장이 아니면 성전 뜰까지밖에 못 들어갑니다. 제사장이 되어야만 성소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것도 그 안에 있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그것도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성소에 들어갈 담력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담력이라고 번역된 팔흘레시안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서에서 여러 번 나오는 중요한 단어인데, 이것은 모든을 뜻하는 파스와 이야기와 연설 등을 뜻하는 흐레오의 합성어로 원어는 숨김없이 말함, 곧 솔직함을 뜻하는 파를레시아에서 파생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는 모든 것을 말하는 자유를 뜻합니다. 이 단어는 원래 정치적인 영역에 속해 있던 단어로서 헬라 도시국가에서 완전한 시민, 완벽한 시민이 누리는 발언의 권리, 발언권을 의미합니다. 즉, 그들이 공적인 집회에서 자신들의 견해를 자유롭게 터놓고 말할 수 있는 것이지만, 공적인 시민이 아니면, 곧 이방인이면, 노예거나 그 자격이 없으면 그럴 권리가 없지요. 결국 그 담력을 얻었다가 하면 하나님의 시민권을 부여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특권을 얻은 존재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예수님이 찢으신 그 육체로 말미암아 새로운 살길이 열렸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핏뿌림을 받았고 몸은 맑은 물에 씻겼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정결해졌습니다. 거룩한 곳에는 정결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진짜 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가르친 이 영적 자긍심은 우리의 자긍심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하늘에 들어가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늘의 성전에 들어간다는 말을 이제 신앙은 정신적 영역에 속한다는 뜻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하늘 성전이란 바로 형제 자매들의 모임인 교회입니다. 요즘, 아니 이제 벌써 삼 년이나 됐지요? 팬데믹 시대에 그 온라인 예배가 일반화되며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없어진 교회나 또 흩어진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랍고 또 믿고 기도하기는 그 흩어진 교회들이 각 여러 처소에서 불꽃이 되고 씨앗이 되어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지 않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앞선 이십이 절에서 성도들에게 진실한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권고한 히브리서 저자는 이어지는 이십삼 절에서 소망의 고백을 견고하게 붙들자고 권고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우리에게 소망에 관한 약속을 주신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들과 그분이 하신 모든 말씀이 믿을 만한 것임을 알게 합니다. 즉, 히브리서 저자는 약속하신 이가 신뢰할 수 있는 분이므로 소망의 고백을 흔들림 없이 단단히 붙잡고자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고백하듯 서로 돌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모임이 하늘의 성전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 더욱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어디서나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임, 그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주일에는 우리가 예배실에 교회에 모여 하늘의 성전을 이루고 또 흩어져 자신이 살아가는 곳에서 성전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고 흩어지기에 힘쓰며 흩어진 곳에서 또 교회가 되어 삶이 예배가 돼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바로 예배가 되어야 하며 그 예배 가운데 그리스도의 임재가 있어야 합니다. 교회 간판이 걸린 곳만 거룩한 곳이 아닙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거룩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거룩한 장소, 하늘의 성전입니다. 세상 곳곳에 하늘의 성전이 늘어나야 합니다. 형태로서의 교회도 늘어나야 되고 마음의 교회도 늘어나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모임들이 생겨나고 그것을 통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거룩한 꿈을 꾸기 원합니다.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삶의 예배 가운데 그리스도의 거룩하고 미쁘신 은혜의 길을 사모하며 소망을 굳게 잡는 우리가 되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